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 한 주를 시작하는데요. 아버지, 모든 식구들 어제 주님의 날 잘 보냈사오니 예배 드릴 때 주셨던 말씀 잘 기억하며 되씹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십오 절로 이십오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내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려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아멘. 음, 목사님, 목사님 어떡해요? <laughs> 제가 들었던 한 청년 얘기예요. 왜? 그랬더니 아, 저 스물네 살에 결혼한대요. 어? 누가? 어, 밀리오레 앞에 오천 원 주고 점을 봤는데 어, 저 스물네 살에 결혼한대요. 어, 나는 좀 더 더 있다가 하고 싶은데. <laughs> 그 친구가 스무 살 초반에 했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안 하면 되잖아. 어, 한대요. <laughs> 지금 그 친구 스물다섯을 훌쩍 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가 궁금하기도 하죠. 그래서 점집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사울은 정말 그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너무 무서워요. 아무도 자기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 두려움이 결국엔 신접한 여인을 찾게 했습니다. 자기 입으로 사무엘 죽을 때 다 쫓아내라고 명령했던 그 신접한 여인들을 한 명 숨어 있는 걸 탁 찾아내서 갔어요.
자, 그 여인이 이제 사무엘을 불러들이는데요. 땅에서부터 올라왔다고 했죠? 귀신입니다. 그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무엘인 척하는 귀신이요. 아, 너가 왜 나를 불러들여서 이렇게 성가시게 하냐? 이렇게 화를 내죠. 무당이 하는 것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무당이 어떻게 해요? 주로 반말을 많이 하지요. 그리고 인상을 딱 써요. 야단을 막 쳐요. 겁을 주죠. 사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을 하러 왔는데 여호와의 음성이 어느 곳에서도 들리지 않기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당신에게 들으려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불쌍하죠. 지금도요, 정말 내놓으라 하는 지식인들이 누구를 찾고 있냐면, 예, 그 이렇게 뭐 하는 사람이요? 점치는 사람들. <laughs> 네, 그래서 막 굿해달라고 그러고 무당들을 찾아가잖아요. 얼마 전에도 있었어요. 자기 도청에다가 뭐, 예, 차려놓고 자기 돈으로 할 테니까 막 굿해달라. 아유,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식인이 됐으면서도요. 근데 지금 이 왕도 똑같아요. 그렇게 막 조아리는데 이 귀신이 하는 얘기 좀 들어보세요. 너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서 너의 대적이 되셨는데 어찌해서 나한테 묻니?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넌 이제 끝났고 다윗이 내 뒤가 될 거야. 여러분, 놀라우신가요? 귀신도 과거는 알아요. 그럼요. 그 왜 발락 발람 기억나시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주하라고 아주 큰 돈 들여서 데려왔었던 선지자가 그 입술을 누가 사용하셨냐면 저주를 하려 그래도 못하게 하셨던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그 축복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그 무당들을 통해서도 일하시더라고요. 지금 이도 얘기하는 거예요. 너 여호와를 너가 떠났고 넌 이미 끝났고 다윗이 될 거야. 그리고 너와 내 아들들은 내일이면 나랑 같이 있을 거야. 이건 무슨 뜻이에요? 내일 너 죽는다예요. 살고 싶어서 찾아갔었던 무당에게 들었던 얘기가 내일 너는 죽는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사울은 그냥 바닥에 온 힘이 다 빠져서 엎드려졌습니다. 이 옆에 있었던 신접한 여인이 뭐라도 드십시오. 이제 복채는커녕 뭘 이제 만들어서 줘야겠어요. 그랬더니 왜냐면 지금 사울이 못 먹었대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사울이 뭐래요? 안 먹겠대요. 아, 그런데 옆에서 막 신하들이 강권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다시 먹어요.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끝나요. 그 밤에 다시 집으로 돌아간 걸로.
하나님께서 너 내일이면 죽어, 네 아들들도 죽어 라고 했다면 우리 사울은 무엇을 했어야만 할까요? 우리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면 어떤 일을 행하시겠어요? 내일 나 죽어? 나 그러면 그 전쟁에 안 나가. 내일 나 죽어? 억울해 못 살겠어. 이런 거 할까요? 회개해야죠. 누구처럼? 예, 니느웨 사람처럼. 니느웨 사람들에게 너희들 여기가 이제 멸망당한다라고 했을 때 그들이 뭐 했어요? 우리 멸망당해 통곡하고 운 게 아니라 회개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받아주셨잖아요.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만약에 다시 다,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회개했다면요. 아버지 용서하십시오. 내가 얼마나 바보 같은지, 나를 어떻게 이끄셨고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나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를 주셨는지 내가 너무너무 잘 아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어리석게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내일 죽을지언정 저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회개했다면 어땠을까? 가족 여러분, 회개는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 죽기 직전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해 주고 싶으신 거고 천국 데려가고 싶으신 하나님이신 거지, 우리를 탁탁 나눠서 저주하고 싶고 네, 이렇게 나누는 분이 아니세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때로는 내 삶이 너무, 내가 너무 악해서, 내가 생각해도 악해서 너 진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 때 있으세요? 주저 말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저 말고 무릎을 꿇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일을 몰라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하루하루 오늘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요. 무당, 점치시는 분, 크리스찬 중에도 꽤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 귀한 식구들 중에는 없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 정돈합니다. 사울, 불쌍한 영혼이 되었어요. 예, 무당을 찾아갔지만 결국엔 내일 너가 죽는다는 소식을 들었죠. 기도했다라면 다시금 그때라도 기회인 줄 알고 아버지 품으로 달려가서 울었다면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늘 아버지 품으로, 잘못했어도 그 품으로 달려가서 울면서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사울 정말 불쌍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에게 기회를 주신 것 같은데 그 메시지를 듣고도 그저 넉다운이 될 뿐이지 하나님을 찾지 못하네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사랑이셔서 늘 마지막까지 우리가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분, 아버지 품으로 달려오기를 바라시는 분이라는 걸 기억하며 우리 음, 떵떵거리며 살다가 때론 또 낙심해서 실족해서 넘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 품으로 얼른 달려와서 울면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요. 하나님, 괜히 무섭고 두렵고 궁금하다고 점치러 다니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